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수입차 관리에 대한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수입차, 왜 그렇게 특별할까요? 단순히 비싸기만 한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처음 샀을 때 그 느낌 그대로 오래오래 탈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자, 함께 알아보시죠. 수입차 유지비 도대체 얼마나 들까요? 국산차보다 비싸다는 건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독일 삼 사 유지비 비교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비엠더블유는 연비가 좋고 정비비도 상대적으로 착한 편이에요. 특히 비엠더블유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절감에 아주 유리하죠. 벤츠는 감가율이 낮아서 나중에 되팔 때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서비스 센터 품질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죠. 하지만 보험료는 비엠더블유보다 조금 비싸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아우디는 정비비와 부품값이 다른 두 브랜드에 비해 비싼 편이라 유지비 부담이 제일 클 수 있어요. 보험료도 벤츠보다 살짝 높답니다. 그렇다면 수입차 어떻게 관리해야 오랫동안 문제없이 탈 수 있을까요? 첫째, 정기 점검은 필수입니다. 미리미리 점검해서 예상치 못한 고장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해요. 둘째, 믿을 수 있는 정비소를 미리 찾아두세요. 수입차 전문으로 하는 곳이 좋겠죠? 셋째, 간단한 소모품은 직접 교체해보는 건 어떠세요? 예를 들어 엔진오일이나 필터 같은 것들이요. 돈도 절약되고 내 차에 대한 애정도 뿜뿜 솟아날 거예요. 수입차 보험료는 왜 비쌀까요? 아무래도 차 가격 자체가 비싸고 수리비도 만만치 않죠. 부품값도 국산차에 비해 비싼 편이고요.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안전운전 습관을 들이면 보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 수입차 구매를 고려하고 있다면 뭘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까요? 첫째, 유지비를 꼼꼼하게 확인하세요. 브랜드별, 모델별로 천차만별이니까요. 둘째, 감가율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중에 팔 때 손해를 덜 보려면 감가율이 낮은 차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하겠죠? 셋째, 보증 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보증 기간 안에 문제가 생기면 무상으로 수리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넷째, 에이에스망도 꼼꼼히 체크하세요. 집이나 회사에서 가까운 곳에 서비스 센터가 있어야 편리하겠죠? 마지막으로 레몬법 적용 여부를 확인하세요. 차에 심각한 결함이 있을 경우 교환이나 환불을 받을 수 있는 제도랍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독일 삼 사 어떤 차를 골라야 할까요? 벤츠는 럭셔리함과 편안함이 강점이죠. 첨단 안전 기술은 최고 수준이고요. 비엠더블유는 스포티하고 운전하는 재미를 추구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아우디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아주 멋있죠.
혁신적인 기술도 많이 탑재되어 있고요. 수입차는 부품 구하기 힘들고 수리 기간이 오래 걸릴까요? 그리고 부품값은 많이 비쌀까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국산차보다는 조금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미리 이런 점들을 알아두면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겠죠? 수입차 관련 커뮤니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다양한 정보도 얻고 자가 정비 팁도 공유하면서 함께 관리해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수입차 관리 결코 어렵지 않아요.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신경 쓰면 오랫동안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만의 수입차 관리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